어, 오엔 뭐야?
어, 뭐야? 이거 잡았는데?
오, 뭐야?
오, 뭐야?
어?
어? 나이스!
<laughs>
<laughs>
두 번째 요원은 테니스공 대가리 게코입니다. 게코는 C스킬로 킬을 할 수 있는데요. 원래는 궁으로 할 예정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궁도 없이 성공했습니다.
오,
오케이. 대충 월 샷이네.
어, A에 팀버 있긴 한데 딸피야.
오! <laughs>
<laughs> 아니, 뭐야? 예?
세 번째 요원은 신규 요원인 테오입니다. 테오는 E 스킬과 궁으로 킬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데드록의 도움을 받아 쉽게 성공했습니다.
어, 그냥
일점 영?
공은 먹어야 돼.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묶을게, 묶을게.
오, 잡았어, 잡았어.
오말게, 오말게.
야, 던져봐.
어! 뭐, 어제 저거 된거 같은데?
오! 오! <laughs> 오, 나이스.
네 번째 요원은 gay오입니다. gay오는 C스킬로 킬이 가능한데요. 뭔가 허무하게 끝나서 더 해보기로 했습니다.
이제 문제가 그건데.
오, 예, 예, 그거 한다.
우와.
묶었어, 묶었어. 어, 거기 앞에 묶은 건 아니긴 한데.
어?
오! 어?
어?
나, 나이트?
이거 분명 황충이라 먹거든.
많아, 많아, 많아!
그?
아, 야!
아, 야, 이게 안 맞냐. 어?
진짜 사사기 할게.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어?
다섯 번째 요원은 소바입니다. 소바는 Q스킬과 궁으로 kill을 할 수 있습니다.
오이, 개씨 상당하네, 그냥.
아, 나도.
어, 너 먹어라. 앞장 설게.
뭐야, 너 어디가?
뭐야, 너 왜 거기 있어?
<laughs>
잡아라. 어?
슈! 오, nice! <laughs> Nice! <laughs> 드론 먼저 보내.
인간들은 새끼야. 빠져봐.
오케이. 여기에! 아니네.
마지막 요원은 뽀삐 조련사 스카이입니다. 스카이는 Q스킬로 kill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날 알다니.
일단 먹었어.
날 알아보다니 좋은걸?
아, 근데 여기 들어가긴 좀 싫은데, 이거는.
오, 우와! <laughs> 깜짝아.
없다.
바로 철 받고.
할 수 있다, 세이지.
비행기. 너 나가서 걔 날려봐. 나가서 걔 날, 그냥 날릴 거야?
야, 이거 해체 중이었어.
야, 바로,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흑! 아!
나이스. 좋았어.
야, 원하면 딱
드디어. <laughs>